요한복음 십 장 사 절에 예수님이 양들을 다 내어놓은 후에 내가 앞서가면 양들은 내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온다 그랬죠. 예? 목자는 제일 앞에 갑니다. 양들은 쫙 따라갑니다. 목자가 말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예? 쭉, 예, 그 초장에서 흩어져서 그 풀을 뜯다가도 목자가 "자, 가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면 와 따라갑니다. 제가 그런 걸 봤거든요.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따라갑니다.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따르지 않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응? 자, 양들은 자기 목자 음성을 알고 따라가는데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알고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입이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변치 않느냐. 구원받은 사람은 귀가 탁 열려 있습니다. 야, 열려 있어서. 예, 그 주님의 말씀인지 잘못된 말인지를 딱 분별해요. 예. 입이 맛을 분별하지 못하면 상했는 거, 뭐 잘못된 걸 그냥 먹으면 잘못하면 죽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응? 귀가 말을 분별합니다. 음. 우리가 주님을 볼 수는 없지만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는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예. 주의 음성, 음? 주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거예요. 예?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니 거룩한 말씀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옵소서. 예? 예. 성령이 스승 되셔서. 음. 이 앞에서 설교하는 사람도요, 자기가 뭘 연구해서 많이 아는 게 아니에요. 그건 성령의 가르침을 받지 않으면은 자기도 깨닫고, 가르침 받지 않으면 어떻게 가르칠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말씀 전하는 사람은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겸손하게 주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씨를 뿌리는 농부가 어, 그 먼저 양식을 받는 게 뿌릴 씨앗을 받아야 되죠. 응? 자, 어쨌든 우리는 계속 성령의 가르침을 받습니다.